지역 상품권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지역 경제가 어려워진 탓도 있지만 할인된 가격에 사서 아이들 학원비나 생필품을 살 수 있다는 점이 한몫을 하는데요.
올해 마지막 지역 상품권이 육 일에 출시됩니다. 이 지역 상품권과 함께 또 소상공인을 위한 경상남도 정책까지 함께 짚어봅니다. 김현미 경상남도 소상공인 정책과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경상남도 소상공인 정책과장 김현미입니다.
네, 올해 마지막 상품권이 육 일에 발행됩니다. 올해 경상남도의 지역사랑 상품권 발행 내용은 어떻습니까?
예, 올해는 연초인 일월 사일 날 백오십억 원 규모의 이천이십일 년도 경남사랑 상품권 첫 발행을 하, 하였고요. 예, 다음 주 월요일인 십이월 육일 날 마지막 발행분까지 더하면 천, 천삼백억 원 정도의 경남사랑 상품권이 발행됩니다. 우리 도에서는 이천이십 년도 상반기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에 더욱 어려워진 이제 지역 골목 상권과 서민경제 안정 지원을 위하여 발행 규모를 대폭 확대하였고요. 특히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예산을 추가로 확보하여서 당초 계획했던 이제 팔억 원보다 오백억 원 정도 추가 발행한 그런 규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남형 민간협력 배달앱과 이 경남몰에서 또 사용할 수 있는 온라인 전용 상품권을 발행해서 현재 이제 출시 기념으로 이십 퍼센트 할인하여 판매 중입니다. 많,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처럼 지역 상품권 인기가 좋은 이유를 짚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 경상남도에서는 어떤 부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무엇보다도 우리 지역 상품권의 가장 큰 이점은 할인을 받아서 구매할 수 있다는 그런 점입니다. 이로 인해서 이제 소비도 증가하고 도내 소상공인분들의 이제 매출도 증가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도에서 이제 발행하고 있는 모바일 상품권의 경우에는 핸드폰만으로도 간편하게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코로나십구 시대에 걸맞게 직접적인 접촉이 없이 비대면 결제가 가능하다는 이런 점에서도 도민들의 이제 인기를 얻고 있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지역 상품권의 일부 가맹점은 결제 수수료를 따로 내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참 좋은 것 같은데요. 소상공인들을 위한 경상남도의 정책 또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예, 뭐 사실 모든 상품권에 대해서 이제 결제 수수료가 없는 것은 아니고 카드형 상품권의 경우에는 체크카드 수수료의 어떤 비율들을 기준으로 수수료가 부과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도는 이제 가맹점 부담 결제 수수료가 없는 모바일 제로페이 상품권을 발행하고 있고요. 이로 인해서 소상공인분들의 수수료 부담을 이제 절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경상남도에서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이 가동되고 있는 현상 속에서도 이제 소상공인들의 경영 여건을 개선하고 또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다양한 소상공인 체감 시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경남 도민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이제 끝날 듯 끝나지 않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도민들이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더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도내 소상공인들의 이제 경영 부담을 완화하고 지역 내 소비 진작 및 골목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우리 경상남도에서는 앞으로도 더욱 다양하고 소상공인분들이 체감할 수 있는 다양한 정책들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소상공인 여러분 힘내십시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현미 경상남도 소상공인 정책과장과 지역사랑상품권에 대한 이야기 나눴습니다.